이번 주 강단 말씀의 제목은 두려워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입니다. 원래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았던, 핍박하던 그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정말 복음이 나의 것이 되고 하나님의 평생 언약을 붙잡고 나서는 전도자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핍박자 사울과 전도자 바울의 차이는 물론 구원이지만 내게 주신 하나님의 평생 언약이 있기 때문에 바울은 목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정말 평생을 바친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바치라, 목숨을 바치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는 것입니다. 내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죠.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평생의 언약은 제가 몇 번 말씀드린 적 있고 이번 주 강단 말씀 가운데에서도 언급한 적이 있지만 내게 임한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서 1장 4절에서 10절입니다. 그것을 정리했을 때 하나님이 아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입니다. 제가 이것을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평생의 언약으로 붙잡으십시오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평생 언약일 뿐이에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평생 언약을 붙잡으시면 됩니다. 평생 언약으로 붙잡았다라는 것은 누군가가 물어봤을 때 그것을 대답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평생 언약으로 붙잡았다는 것은 그 말씀이 나에게 24시 생각나야 되는 거예요. 그게 평생 언약입니다. 내가 문제를 만났을 때 잠깐 넘어질 수 있겠죠. 그런데 다시 그 하나님의 평생 언약이 생각나야 됩니다. 그 말씀 앞에 서야 되고 그 말씀으로 우리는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놀라운 고백을 했는데 얼마 되지 않아서 예수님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아직 복음이 나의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아직 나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베드로는 자꾸 넘어지고 실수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이제 하나님 주신 말씀이 나의 것 되었을 때 베드로는 죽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죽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만큼 그 말씀을 계속 묵상하길 원하시죠. 문제 왔을 때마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응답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거기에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 특별히 나에게 주시는 평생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지금 왜 아프리카를 가셨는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가 유추해 보건대 아마 우리 목사님께 아프리카는 하나님 나에게 주신 평생 언약, 평생 사역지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연세에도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닌데, 그리고 자기 자비량으로, 물론 우리 성도님들이 많은 헌금을 해주셨겠지만 자기 자비량으로 아프리카를 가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내게 주신 평생 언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프리카를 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평생 언약을 확인하고 날마다 그것을 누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울이 죄수선을 타고서 이제 로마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바울의 고백 가운데 사도행전 20장 24절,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내 생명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고백한 거예요. 바울이 죄수선을 탔다라는 게 호화 여객선을 타고서 뭐 대우받으면서 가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죄수이기 때문에 이 당시 문화상에서 죄수는 인간 취급도 못 받는다라는 것이죠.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라는 것도 드러낸 것도 아니에요. 물론 이 당시에는 드러났겠지만 그래도 죄수입니다. 그래서 매를 맞을 수도 있고 바울이 로마까지 가는 데 있어서 완전 인생 밑바닥까지 내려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것들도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바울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음이 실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실제하죠. 실제로 존재하죠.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실제로 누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평생 언약을 붙잡을 이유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바울은 전도하는데 어떻게 전도하냐? 사도행전 27장 23절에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게 이르기를. 바울의 전도는 영접하는 게 아니에요. 바울의 전도는 복음 전파하는 게 아니에요. 바울의 전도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렘넌트들마다 영접이 목표가 아니에요. 복음 전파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복음을 전파해야만 하는 것이고 그 결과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혼 가운데 영접하는 사람이 있는 것이죠.
왜 이 말씀을 드리냐? 우리의 삶의 그 목표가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막 저기 부여 시장을 돌아다니면서 뭐 예수 천당 불신지옥 외치고 다니라는 게 아니라 진짜 내 삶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도록 내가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지금 나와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성령의 역사에 우리가 집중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러면 풍랑 사건은 세계 정복의 시작이 되어지죠. 바울을 핍박하는 저 유대인들과 지금 바울이 만나고자 하는 로마 황제와 세계 모든 왕들, 모든 나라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역사의 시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풍랑 사건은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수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굉장한 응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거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계획이 무엇이냐? 그 계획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평생 언약과 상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발견해야지만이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에게 주신 평생 언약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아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입니다. 하나님이 저를 아세요. 모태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모태 짓기 전에, 내가 존재하기도 전에, 다시 말해서 창세전에 영세전에 하나님이 저를 알고 계세요. 그죠? 그러면 존재하고 난 다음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지금의 나는 하나님이 더 알고 계시죠. 내가 어떤 문제를 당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그러면 문제될 것이 없죠. 내가 문제 삼지만 않으면 문제되지 않습니다. 문제 삼지 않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냐? 믿음이라고 합니다. 왜 문제 삼지 않을 수 있냐? 우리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보기 때문에 지금 일어나는 그 허상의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문제 삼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정하셔야 됩니다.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나는 어쩌면 내가 구원받은 것을 한번 의심해 볼 필요도 있어요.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떠난 나, 그때도 하나님은 나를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향한 구원 계획이 영세전부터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구원받은 후에 나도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솔직히 우리가 복음에 별로 관심이 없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 별로 생각도 안 하고 이번 주 강단 말씀 제목도 기억 잘 못하고 내가 평생 단 한 명에게도 복음을 증거해 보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런 나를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문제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런 나를 하나님이 그대로 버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는데 그 어떤 사람도 그 하나님의 구원에 조금의 공로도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의나 노력이나 우리의 열심 아무것도 우리가 구원받는데 도움된 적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선물이었죠. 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냐? 우리는 구원받을 자격도 없어요. 우리 스스로 구원할 능력도 안 됩니다. 그리고 솔직히 우리가 구원에 대한 관심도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태어나자마자 교회를 다녔고 그냥 교회를 다니면 그게 뭐 다 되는 건 줄 알았기 때문에 구원에 대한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어느 날 아, 내가 구원 받았는가라는 질문을 하게 되더라고요. 말씀 가운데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데 처음 들어봤거든요. 그런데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과연 저는 구원을 받은 것입니까? 그런데 나를 향한 그 구원 계획이 창세전 영세전부터 있었다라는 것을 알게 하셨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이신데 굳이 육신을 입고서 우리에게 오셨다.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알게 하셨어요. 굳이 그분이 원래는 죽지도 못하는 분이 죽기까지 하시고 또 부활하셔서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것을 하나님이 알게 하셨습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죠. 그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라고 하셨어요. 뭐가 영접이냐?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뭐 언제인지 기억하지 못하는데 어느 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해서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그래서 지금도 저는 하나님이 나를 성전 삼아 성령으로 내주해 계시는 그 응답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세요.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증인으로 세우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증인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증인으로 세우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고 난 다음엔 우리는 어떻게 되냐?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왜 응답받지 못하냐? 6절 말씀대로 본다면 우리는 근본적인 불신앙 속에 빠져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레미야에게 1장 5절 하나님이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6절에 보니까 예레미야의 반응은 슬프도소이다 여호와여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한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워서 복음을 증거하라고 하는데 말할 줄을 못한다라고 근본적인 불신앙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실 때마다 강단 말씀 받을 때마다 여러분들은 아멘 하고 계십니까? 그게 안 되면 우리는 근본적인 불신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이냐? 믿음과 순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마라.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는지 너는 가며 내가 너에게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과 순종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인자가 이 땅 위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기만 하면 됩니다. 뭘 믿냐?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자꾸 사탄이 방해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오래된 먼저 들어간 그 각인된 것들이 말씀을 믿는 것을 방해합니다. 우리의 오래된 복음 아닌 체질들이 기도하는 것을 방해하고 하나님께 방향 맞추는 것, 전도자의 삶을 사는 것을 방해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믿음과 순종으로만 나아가야 됩니다. 어떻게 믿으면 됩니까? 그냥 믿으면 돼요. 말씀하신 대로 된다라고 믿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기 위해서라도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날마다 여러분들이 24시간 하나님 주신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잘 생각이 안 난다. 계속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나님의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게 무엇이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계시죠.
하나님의 방법의 시작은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지금 믿음을 놓쳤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그죠? 잠깐 내가 불신앙했다. 어차피 우리는 원래부터 불신앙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또 한 번 불신앙한 것이 문제되지 않습니다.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돌아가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네 입에 할 말도 하나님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말할 줄을 모르나이다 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할 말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믿음과 순종으로만 나아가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뭐 하시냐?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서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고 파멸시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무엇을? 사탄의 세력을, 사탄의 나라를. 하나님이 부족하고 연약한 근본적인 불신앙하고 있는 우리라도 하나님이, 그런 우리 아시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통해서 그 사탄의 나라를 뽑고 파괴하고 파멸시키고 넘어뜨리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심겠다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1장 12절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하나님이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슨 말씀하셨냐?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우셔서 그 일을 하나님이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뭐만 하면 됩니까? 잘 보기만 하면 됩니다. 뭘 잘 봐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 하신 말씀을 하나님이 이루신다라는 것이죠. 자, 결론으로 말씀드립니다. 작은 오늘이 큰 미래가 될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1분이라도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는 그 시간, 내가 하루 1분이라도 하나님 말씀 붙잡고 깊은 기도를 누리는 그것이 큰 미래로, 어떤 큰 미래죠? 사탄의 세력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 큰 미래로 연결될 것입니다.
목사님께서 아프리카를 지금까지 많이 왔다 갔다 하셨는데 지금도 돌아오시면서 뭐 대단한 응답과 역사와 열매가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작은 오늘이 반드시 세계복음화의 큰 응답으로 연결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네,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편 1편 2절 말씀에 복이 있는 자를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 우리는 가까이 나아가야 됩니다. 그 사람이 복이 있는 거예요. 많은 응답, 역사, 열매도 뭐 좋고 중요하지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최고의 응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평생 언약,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했다면 그 말씀을 24시 여러분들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죠? 서론만 빼고서 이 내용이 결론까지 다 해서 이게 2019년 5월 26일 제가 우리 교회 처음 와서 했었던 메시지 내용 그대로입니다. 뭐 하나 바꾼 게 하나도 없어요. 그대로입니다. 왜 그러냐? 이것이 저에게 평생 언약이기 때문에 그래요. 꼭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셔야 되냐? 이 말은 아닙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도 좋고 어떤 성경 구절도 좋고 어떤 강단 말씀도 좋습니다. 정말 복음이 선포된 것이 맞다면 여러분들이 그 말씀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평생 언약을 붙잡으시면 됩니다. 그게 무엇이냐? 그것을 365일 24시간 여러분들이 묵상하고 집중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이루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해서 가이사 앞에서는 그 응답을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디옥교회 모든 성도님들 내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서 24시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 말씀대로 이루시는 그때에 모두 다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